워커힐 아파트 알아? 한강과 아차산 조망이 끝내주고 1978년부터 한국 최고 아파트로 불렸던 곳인데 드디어 재건축 확정됐어. 당시 압구정 현대아파트보다 2배나 비쌌던 전설의 아파트야. 말 그대로 부자들만 살던 곳이었지. 지금 재건축 들어가는데 이게 진짜 미친 수준이야. 기존 576세대에서 1020세대로 늘어나거든. 용적률도 108%에서 185%로 올라가니까 사업성이 완전 터져버렸어. 대지 지분이 미쳤는데 용적률도 2배 가까이 높아지니까 사업성이 대박난 거지. 워낙 부촌이라 작정하고 고급화로 진행 중이야. 그린벨트 땅도 일부 있고 일종 땅도 있어서 걱정거리가 있었던 것도 사실인데 다르게 생각하면 밀도 높은 개발보다는 여유롭게 지을 수 있는 상황이야. 지금 서울은 용적률 가득 채운 성냥갑 같은 아파트 짓고 있는데 워커힐 재건축은 차원이 다른 아파트로 재탄생할 것 같아. 동 개수는 14개에서 9개로 줄이면서 동간 거리를 무려 220m까지 벌렸어. 한강 조망이 완전 뚫리고 프라이버시 보호에 압도적인 조경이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아? 스카이펜트 96평부터 시작해서 89평, 77평까지 전부 초대형이고 일반 분양용 33평도 444세대나 나와. 더 미친 건 3000평 규모 호텔급 커뮤니티까지 들어간다는 거야. 이건 아파트가 아니라 리조트지. 기존 입주민들은 대지지분 크고 사업성까지 완벽하니까 이거 완전 로또 당첨된 거 아니야? 대한민국 부의 상징이었던 워커힐이 다시 한번 레전드 찍는 것 같은데 서울 부동산 투자하고 싶은데 어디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지금 바로 구독 눌러.